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예, 거짓된 것보다 주의 법을 더욱더 귀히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 베푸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렸사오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거짓 행위를 내게서 어, 떠나게 하시기를 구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거짓 행위를 떠나게 하시고 어떻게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 베푸시기를 구하느냐? 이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은 무관심하다라고 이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구하는 그것이 참으로 기이하지만 그 의미를 믿음으로 깨달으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중심이 마음이 중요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런 심정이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중요함을 일깨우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주의 법을 귀히 여기는 것입니다. 주의 법을 통해서 거룩한 마음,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간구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는 참으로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거짓에 흔들릴 때가 있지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거짓보다도 주의 법을 귀히 여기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그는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천국의 행복은 거짓된 것을 따를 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법을 따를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거짓된 것에 흔들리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항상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주의 법을 귀히 여기면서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이 믿음을 가질 때 그가 바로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